우리 빵이야. 빵. 빵, 빵, 빵. 손. 옳지. 손. 옳지. 저기.
휴일에 회사에 있는 댕댕이 보리를 보러 출동하였습니다. 점심시간에 규칙적으로 매일 산책을 하긴 하지만 혼자 놀고 있을 보리를 보러 자전거를 타고 지금 만나러 갑니다. 짜잔! 우리 애교둥이 보리를 소개합니다. 래브라도 리트리버 종으로 사람을 너무너무 좋아하고 굉장히 활발한 친구예요.
아니, 아니, 아니.
항상 에너지가 넘치는 아이라 놀아줄 땐 저렇게 쉼없이 공을 던져줘야 해요.
우리 밥 먹었어? 우리 앉아. 앉아. 보리. 보리. 아니야, 산책 아니야. 보리, 앉아.
산책 나가자고 문 앞에서 대기 중인 똑똑한 보리입니다.
옳지. 옳지. 보리, 손. 옳지.
그래도 말 참 잘 듣죠?
손. 옳지. 옳지. 보리 손. 옳지.
밖에 나오면 이렇게 먼저 냄새를 맡느라 바쁩니다.
보리. 아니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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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렇게 공을 던져주면 신나게 달려서 집어옵니다.
크다!
꽤나 날렵하죠?
보리.
오랜만에 밖에서 여유있게 산책시키니 보리도 저도 힐링이 되더라고요.
아, 눈물했자. 보리 공.
하도 던져주니 이제 좀 힘든가 보죠.
지쳤어, 지쳤어. 지쳤어. 이제 호기심 채우러 다니는구나. 밥 먹어서.
보리 엄청난 새 친구가 등장했네요. 보리도 엄청난 크기를 자랑하는데 보리보다 훨씬 큰 자이언트 멍멍이가 등장했네요. 겁도 없이 그저 신나서 다가가는 보리입니다. 저도 사실 엄청난 크기에 좀 겁났는데 보리 눈치 없이 자꾸 신났네요.
얘는 무서워.
기죽지 않는 보리, 대단합니다. 친구들이 가서 그저 슬퍼 보이는 보리의 뒷모습이네요.
보리야!
우리 앉아.
열심히 뛰어놀았으니 맛있는 간식을 줘볼까요?
앉아. <laughs> 우리 기다려. 앉아.
손 모양
보리 앉아!
빵인 줄 아나 보다.
보고 빵인 줄 알고 계속 엎드리는 보리입니다.
앉아. 이거 빵인 줄 아나 보다. 이거를. 우리 집중력 떨어졌어. 그렇지. 표정 봐. <laughs> 해맑은 거 봐. 야.
일로와, 가.
저희 오빠도 멍멍이 애교에 힐링한 듯 보이네요. 저 멀리에서 저를 보며 해맑게 뛰어오는 보리를 보고 댕댕이의 매력에 제대로 빠져버렸답니다.
하지 마라. 우리. 진짜 힘든 거 봐. <laughs> 뭐해? 어디서 이런 걸 배웠어?
집으로 돌아온 보리 제대로 지쳤습니다. 계단을 올라가려다 저렇게 주저앉아 버렸어요. 중간중간 물을 줬는데도 저렇게 벌컥벌컥 마시고 다시 놀기 시작.